그런 면에서 보면 훌륭한 우리 교육감 후보를 뽑아서 반드시 우리 경남의 교육을 다시 세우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희망하고요. 오늘 우리 강신하 전 교육감님을 비롯해서 우리 원로회 회원님들 오랜만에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동안에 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자주 뵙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함께 하신 분들 연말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는 좀 희망과 일상이 회복되는 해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는 먼저 이 인권이라는 것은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태어나면서 당연히 가져야 될 그런 기본적인 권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이 마치 우리 국가권익위원회 발족을 한 지 딱 20년, 20주년인 것 같습니다. 이런 토론을 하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인권의 네 가지 원칙이 있죠. 먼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권리인 보편성, 그리고 이 인권은 분할할 수 없는 불가분성, 그리고 상호간의 권리를 인정하는 상호 존성, 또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임의적으로 포기할 수 없는 불가양성, 이러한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인권에. 그리고 자유, 평화, 비폭력, 정의, 사회적 책임, 연대 책임, 반드시 책임이 따르는 거예요. 같은 8가지 가치가 있습니다. 최근에 경남도의회 본회의에서 상정되어 의결된 학생인권조례란 학생의 인권이 학교 교육과정에 실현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학교의 존엄과 가치 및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제정된 대한민국의 각 교육청에서 아직 조례가 제정되지 않는 교육청도 있습니다만 제정한 것이고, 학생 인권 조례를 지금 반대하고 있는 많은 교육 관계자들과 또 도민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인권 조례가 제정이 되면 결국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은 학생과 교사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학생의 권리는 교육의 사명에 의해서 제한될 수도 있어야 합니다. 학생들은 아직까지 판단력도 뛰어나지 못하고 배우는 과정에 있습니다. 교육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제재와 제한을 받아야 되는 것이 맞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인권조례가 제정되었을 때 예상되는 피해를 저는 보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중고 학생들의 동성애, 그리고 임신, 출산, 이러한 것을 지도하거나 막을 이러한 교사에게 권리가, 권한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교사의 교권이 무너진다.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법이 엄하기 때문에 징계나 또는 어떠한 지도나 조치를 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이렇게 되면은 학생들 통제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학생들이 일탈이 인권으로 포장되어 가지고 앞으로 이 조례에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인권조례는 신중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종교계에서는 종교교육의 이 무력화를 또 우려하기도 하고 집회의 자유와 관련된 항목 때문에 학생들의 순수함이 정치적으로 악용될 여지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반드시 대화와 타협 또 공감을 이끌어내는 모두의 인권을 조화롭게 높여가야 되는 것이 저는 맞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보면은 지금 진보 좌파의 교육감을 맡고 있는 교육청에서만 이게 제정이 되었다는 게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앞으로 상당히 많이 토론하고 또 학생의 본질적 목적인 교육을 지키는 데 어려움이 많이 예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발제를 해주신 우리 신영철 님에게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 대안을 한번 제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학생인권 조례라고 하는 이러한 형태로의 개입이 아니라 이 교육청 단위에서 학생의 그 의무와 권리에 관한 가이드라인 정도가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우리나라 학생인권 조례처럼 의무는 또 싹 다 빼버리고 교육에 관한 건 싹 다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배가 기울어버리죠. 중심을 못 잡고. 그래서 학생으로서의 교육 사명을 토대로 학생의 권리와 의무를 규정을 하는 것을 개별 학교 단위마다 토론을 붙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전에서 2015년도에 학생인권 조례를 만들고자 하는 단체에서 설문조사를 한 게 있는데 거기 놀랍게 학생들의 거의 60%가 체벌이 필요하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볼 때에도 아, 이거는 체벌이라는 수단이 없으면은 학생들 스스로 절제가 안 되는 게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미 10여 년 전에 교육부 시행령으로 체벌을 금지시켜 놨어요. 그러면은 그 학생들이 생각하는 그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체벌을 학생들을 뭐 개패듯이 패라는 게 아니라 손바닥 5대, 엉덩이 5대 맞는 행위 자체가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개별 학교에서 학부모와 교사와 학생들이 논의해가지고 스스로 학교 규정을 만들도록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하도록 되어 있는 게 우리나라 법인데 지금 일괄적으로 이제 그렇게 제재를 해버리니까 실제로 학교의 상황이 이제 악화되는 그런 경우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미국 같은 경우도 70년도에 학생권리 운동을 한다고 해놓고 선생님들이 손을 못 대게 만들어 놓으니까 학생들의 범죄가 증가하죠. 일탈이 증가하고 요즘 우리나라처럼. 그래서 80년도부터 학교에 정식 경찰이 배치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회초리 하나 가지고 질서를 유지할 때가 좋았겠습니까? 경찰이 총 들고 들어가서 질서 유지해야 되는 상황이 좋은 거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가장 그 기본적인 거, 왜 교육의 자주성과 자율성을 인정하도록 헌법에 명시를 했는가? 뿌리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학교와 학생의 본질과 사명이 뭔가, 뿌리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방향이, 모든 것의 방향이 그래서 이제 올바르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보충 질의를 좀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이 학생 인권 조례를 보면은 교사가 마치 억압자로 이렇게 가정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교사가 감시나 조사나 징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교사들이 비교육적인 양심에 의해서 교권 확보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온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은
맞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그 전북에서 그 어느 선생님이 그 이단 종파에 나가는 사이비 종교에 나가는 학생 보고 나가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학생하고 이제 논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고발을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북의 학생인권센터에서 이 교사가 종교의 자유를 침해했다고 중징계 권고를 한 겁니다.
그리고 뭐 이단이나 사이비라고 하는 것은 종교차별이다 라면서 또 교육청에서 교육까지 시켰어요. 그런데 2016년에 우리나라 대법원에서 그 이단 종파인 안산동 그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앞에서 사이비 종교라고 1인 시위를 했던 그 분들이 고발을 당했는데 법원에서 뭐라고 판결을 했냐면은 종교에 대한 비판의 자유는 다른 표현의 자유보다 더 보장이 될 그러한 자유다. 그러므로 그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판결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전북 학생인권 조례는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표현의 자유와 대법원의 판례 위에 조례가 지금 날뛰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학생인권 조례에 보면은 학생한테 반성문 쓰게 하면 안 돼요. 학교 규칙 잘 지키겠습니다. 이거 쓰게 하면 안 돼요. 양심의 자유 침해래요. 그런데 2002년도에 헌법 그 재판소는 준법서약서를 쓰기를 거부하는 사상범이 이제 문제 제기한 거에 대해서 아니, 법을 잘 지키겠다고 서약서 쓰는 것은 양심의 자유 침해가 아니라고 이미 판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것조차도 그걸 학생인권 침해로 몰고 가가지고 그러면 학생들이 자기가 반성을 안 해도 되는 거죠. 내가 이거 학교 규정을 잘 지켜야 된다. 이런 거를 안 해도 되는 거죠. 오히려 그런 거를 한 교사들이 학생들한테 고발당해가지고 위기에 처하니까 선생님들이 손을 놔버리게 되는 겁니다. 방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좀 이제 계속 하기에는 좀 시간이 좀 저희가 좀 촉박해서 그럼 최해범 전 총장님께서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늦게까지 자리를 함께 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경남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음을 저는 발견하고 있습니다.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특히 경남 희망교육연대 그리고 경남 원로회가 좋은 교육감을 뽑기 위한, 그리고 중도보수 교육감을 선출하기 위한 이런 노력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래도 우리 경남 교육이 희망이 있다, 그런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후보는 그렇다 치더라도 여기에 와 계시는 많은 분들이 힘들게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진주서 강신학 전 교육감님이 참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진 교육위원장님도 참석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경남 희망교육연대 많은 분들이 그동안에 애를 쓰셨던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함께하면서 오늘은 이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단히 존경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아까 우리 신영철 국장님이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경남의 그 좌파 교육감이 잉태한 여러 가지 결과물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스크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보 좌파 교육감들이 혁신교육으로 내세우고 있는 시험 없고, 그리고 숙제 없고 훈육 없는 이런 정책이 잉태한 결과가 엄청나게 비참한 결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쟁을 줄이고 서열화를 막겠다고 하면서 단합된 자파교육감들이 교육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요청하는 가운데서 학습량과 시험 횟수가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학습 능력의 저하 그리고 학력 붕괴를 가져왔다는 겁니다. 엊그제도 경남의 학력 수준이 전국 17개 중에서 15위 정도가 된 걸로 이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력 진단을 사실 빨리 다른 시도에 비해서 경남이 없앴습니다. 학력 진단을 없애다 보니까 교사나 학부모들은 내 아이의 학업 성취 수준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업 성취 수준을 알게 되면은 보충 교육을 하든지 또는 이것을 방과 후 수업을 하든지 어떤 조치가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학업 성취도를 진단하고 학력 향상을 위한 근거가 되는 기초가 사라지면서 소위 깜깜이 학습, 깜깜이 학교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다. 어두운 터널을 계속 지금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이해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학생들이 행복하기만 하면 된다. 그 행복은 일시적 행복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일시적 행복을 가지고 이 아이가 행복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그 8년 동안 검증되지 않는 여러 교육 정책들이 우후죽순처럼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또 좋은 교육 제도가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진보 교육감들이 교육 자체를 하기보다는 이념 교육 자체를 한 게 아니냐 그런 그 우려를 지금 낳고 있고, 특히 부여주기식 그리고 전시행정 실적 쌓기 운동 이런 부분들이 우리 도민들에게 너무나 많이 비춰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인사에 있어서도 원칙이 무너졌습니다. 예를 들면 이 능력과 관계없이 교육감과 이념적으로 동행하는 일부 노조 소속 교사들을 중심으로 장학관으로 임명하고, 그리고 교장 공모제에 있어서도 70%를 그런 식으로 교장을 임명했다는 겁니다. 이 서열화가 뭐 반드시 좋은 건 아니라 하더라도 교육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경륜 그리고 오랫동안 학생과의 교류를 통해서 과연 이 학생을 앞으로 우리 어떻게 가르치며 어떻게 상담하며 또 어떻게 지도해 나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끊임없는 연구와 검토를 통해서 그런 경륜을 바탕으로 해서 참된 교육이 나타나지 않겠느냐 이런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초학력 붕괴와 교육 격차 심화, 이것은 지금 물론 우리 경남뿐만 아니라 좌파 교육감들이 담당하고 있는 전국 그 교육 현주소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듣기 좋아 보이는 민주, 자율, 뭐 성평등, 인권으로 포장된 현란한 의희 뒤에 싹튼 속이 텅텅 비어있는 이런 강정꼴의 교육, 이 교육을 과연 이대로 방치해서 되겠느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저는 신영철 국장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저 생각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저는 순서를 학교 민주시민교육, 그리고 학생 인권조례, 학생 자치조례 이 순으로 진행할까. 저는 이 순으로 지금 비중이 있고 위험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세 주제에 대해서 아까 신 국장님 말씀을 들으면서 한 번 더 진보 좌파 교육감이 이 교육청을 맡게 되면 이게 뿌리가 깊게 박히겠다. 뿌리가 깊게 박히면 나무가 뿌리가 깊어지면 뽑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에 보십시오. 그 학생 인권 조례를 통과했던 그 서울, 경기, 전북, 광주 이쪽의 기초학력 미달자가 점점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남도 이 인권 조례를 추진을 못해서 지금 안달입니다. 민주당 쪽에서. 그리고 지금 현재 교육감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이제 이것에 대해서 만약에 중도 보수 교육감이 되면은 이것을 대폭적으로 수정할 필요가 있겠다. 대폭적으로 보완하든지 안 그러면 폐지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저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정책이라기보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신 국장님, 과연 이 학생 인권 조례가 통과된다 하더라도 이것이 장기적으로 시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거는 이제 국민의힘이 정신을 차리냐 안 차리냐 이제 그거에 달렸겠죠. 그 내년도 지방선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야당이 유리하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바람을 타니까 우리나라는 2017년에는 민주당이 싹쓸이한 이후에 이제 조례를 다 제정을 한 거고, 국민의힘이 그 보수적 가치 그리고 학생들을 위하는 가치가 있다고 하면은 그 제정된 조례들을 다 폐지를 시키겠죠. 이번에 미국에서 최근에 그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공화당이 승리를 했는데 거기가 대선에서 20년 동안 민주당이 이겼던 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아성인데 왜 공화당으로 넘어갔느냐? 학교에서 그 트랜스젠더 그 정책, 성전환 학생 정책을 해가지고 남학생이 그 여자 복장을 하고 들어와가지고 여학생을 강간을 해버린 겁니다. 성폭행을. 근데 그걸 학교가 그걸 은폐를 하고 그 피해 학생을 전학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교육위원회가 열리는데 아버지가 와서 항의를 하는데 경찰들이 그 아버지를 수갑을 채워서 끌고 나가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폭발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리고 인권교육이라고 해가지고 비판적 인종이론 교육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편향된 그 인권의식 교육을 하니까 학부모들이 반감이 대단히 높아진 거예요. 결국은 그 교육 이슈 때문에 그 민주당의 아성이 무너져 버린 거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국민의힘 의원들, 정치인들 중에 교육 이슈를 가지고 싸우고 있는 정치인들이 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나온 이후에 공식적으로 칼럼을 첫 번째로 7월에 기고한 게 뭐냐면은 학부모들이 그 학교 교육 문제에서 잘못된 인권교육과 교육정책에 대하여 어떻게 투쟁을 해야 되는가라는 글을 기고를 했어요. 의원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하고 아스팔트에서 어떻게 하고, 그게 미국의 대통령, 그 보수정당의 대통령이 학교 교육에 대해 얼마나 그 깊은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 이 국민의힘이 보수 정당으로서 보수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할 거라고 한다면은 제정된 것들도 폐지를 시킬 수가 있겠죠. 과반이 되면은. 그거는 이제 그 당의 의지에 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